네, 안녕하세요. 슈퍼보이 최두호입니다. 네, 지금 제가 오랜만에 사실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. 지금 시합이 십이월에 하고 지금 이월인데 아직까지 지금 시합이 없는 상태예요. 시합이 없는 상태고 지금 뭐 비시즌에 맞는 훈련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유튜브를 좀 안 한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좀 열심히 좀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. 어, 뭐 평소처럼 제 일상이나 그 다음에 제가 뭐 할 수 있는 운동에 관련된 것도 있고 뭐 아닌 것도 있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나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먹는 걸 좋아하고 이색적인 맛집 그런 곳들도 한번 가서 먹어보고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생각하고 있고, 제 또 이제 귀여운 딸이 있어가지고 네, 딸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또 이런 귀여운 거를 저만 보기 아까워가지고 <laughs> 같이 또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. 그리고 제가 그 유튜브 딱 시작할 때 큐 앤 에이를 했는데 그게 조회수가 백만이 넘었었어요. 지금 그, 그때와 지금 사이에 좀 많은 이벤트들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큐 앤 에이를 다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, 네, 생각하고 그 밖에도 뭐 여러 가지, 네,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시합이 잡히면 어, 시합에 맞는 훈련을 하고 뭐 유튜브를 제가 또 뭐 잘 못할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지금 시합이 없는 상황에서는 비시즌에 제가 할 수 있는 훈련들을 하면서 또 유튜브도 하고 저의 또 삶에 집중을 하면서 네, 해보고 싶습니다. UFC 삼일삼, UFC 삼백십삼을 앞두고 있죠. 알렉스 페레이라 형님, 네, 저랑 예, 같이 훈련도 하고 예, 뭐 많은 얘기를 나누는데 또 우리 알렉스 페레이라 형님께서 이제 또 시합을 하시면 예, 제가 그거에 맞춰가지고 또 준비를 해야겠죠. 예, 그래서 <laughs> 네, 프리뷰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페레이라 선수는 팔십칠 년생, 찬성 형님이랑 이제 동갑이죠. 네, 십사 전 십이 승인데 그 중에 케이오가 열 개, 십 케이오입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맞으면 다 그냥 케이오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<laughs> 마고메드 안칼라에프 선수. 지금 마고메드 안칼라에프가 사실 페레이라 선수를 제외한 대부분의 선수들을 정리를 하고 올라온 상태죠. 지금 랭킹 일 위고 두루두루 잘하는 스타일이에요. 타격도 잘하고 레슬링 잘하고 grappling도 잘하는데, 그런데 유에프씨에서는 거의 보여준 게 타격이고 타격을 주특기로 하고 타격전을 좋아하는 선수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되고요. 많이 보여주진 않았지만 레슬링과 grappling도 엄청 네, 자신감이 있고 잘하는 선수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.
어, 이게 기본적으로 성향이 있는데 이 선수는 타격전을 하려는 성향이 강한 선수예요. 타격에 강점 있는 베이스를 가진 선수랑 싸워도 타격전, 타격에 엄청 자신감 있는 선수고, 이 선수가 어 그냥 인터뷰라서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페레이라 선수랑 싸워도 자기는 타격전으로 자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고, 그리고 저도 사실 제가 타격가인데 제가 주짓수나 레슬링을 못하는 게 아닌데 이게 결국에는 이 내가 성향대로 가게 돼 있어요. 제가 만약에 지금 타격가인데 UFC 올라가서 갑자기 내가 레슬링이랑 주짓수 게임 위주로 하고 submission 게임을 해야 된다? 그거는 생각만큼 쉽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. 물론 잘하는 선수라서 저보다 뭐 레슬링이나 grappling이 더 뛰어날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페레이라 선수를 넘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넘겨서 피니쉬를 시키지는 못할 것 같고 눌러놓는 것도 어 쉽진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물론 양칼라예프 선수도 엄청 강한 선수지만 페레이라 선수는 일단 맞으면 다 케이오가 되는 주먹을 가지고 있고, 제가 스파링을 해봤잖아요. 스파링을, 네, 스파링을 해봤는데 이 압박의 밀도가 다른 느낌이에요. 페레이라 선수는 그 타격전에 서 있는 위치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도로 가까운 곳에 서 있는 거를 좋아하는 선수고, 그렇다고 해서 원거리 게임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킥 게임 되고 원거리 게임 되는데 본인은 엄청 가까운 거리를 서서 상대방을 압박하는, 그곳에 상대가 서 있으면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으, 이런, 으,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스-, 뭐, 뭔가 내가 좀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상황에다가 그 거리가 되면 이렇게 되는 그 거리에 페레이라 선수는 늘 서 있어요. 그리고 주먹만, 발이 안 움직이는 상태에서 주먹만 뻗어도 닿는 거리에서 서 있는 걸 좋아하고, 그 거리에서 또 순간 ducking이나 순간 스웨이나 이런 동작들이 너무 빠르고 경량급처럼 빠르고 반응 속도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거리에서의 어떤 움직임이 MMA 선수 중에는 저는 이런 선수는 정말 거의 없다고 보고, 특히나 중량급엔 더더욱 저는 기억이 나는 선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타격전에 이 페레이라 선수의 밀도에 양칼라예프 선수가 어, 타격으로는 저는 재미를 보기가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. takedown도 할 수 있고 submission도 노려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옵션이 있겠지만 페레이라 선수와 하는 타격전에서의 어떤 그 상황에 페레이라 선수한테 훨씬 저는 기회가 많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어, 페레이라 선수가 어, 좀 이렇게 스크램블 상황이나 어떤 레슬링적인 부분, grappling적인 부분에서 자기가 끌려갔을 때 생각보다 대처가 너무 좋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제가 느낄 때 이, 이 게임에서 저는 페레이라 선수가 이길 것 같은 제일 큰 포인트인데, 페레이라 선수가 체력이 너무 좋아요.
끌려갔다 내려와도 페레이라 선수는 오히려 상대보다 밑에 있어도 쌩쌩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. 오 라운드 동안 막 끌려갔다 내려가고 끌려갔다 내려가고 해도 페레라는 오 라운드 때 케이오 시킬 수 있는 힘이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페레이라 선수가 케이오승도 할 수 있고 판정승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저의 생각입니다. 만약에 마고메드 선수가 이긴다, 그럼 저는 마고메드 선수가 케이오로 이길 것 같아요. 판정이나 뭐 submission 이런 게 아니라 스탠딩에서 타격에서 케이오로 이길 것 같아요. 왜냐면 페레이라 선수도 아까 제가 얘기한 밀도 높은 압박을 하면서 가드도 많이 올리, 안 올린 상태에서 스웨이나 ducking으로 만들어서 이제 치는 거를 좋아하는데, 이게 어떻게 보면 반대로 얘기하면 그 부분을 마고메드 선수가 노린다면 사실 케이오 되기 제일 좋은 사람도 사실 페레이라 선수거든요. 가드도 없고 엄청 가까이 서 있으려고 하고 상대방 강한 펀치 나오면은 흘려서 움직임으로 흘려서 하려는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모습을 한번 봤잖아요. 우리가 아데사냐 선수한테 케이오 당할 때도 압박해가지고 좋은 그림으로 때리고 있다가 그 한 방 탁 걸린 것 때문에 이제 케이오 된 건데, 페레이라 선수가 이긴다고 생각하지만 안칼레프 선수도 결국에 타격전을 해야 되고 레슬링 게임보다 타격전에 저는 비중이 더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레슬링을 하더라도 타격을 많이 하고 레슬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에서 좀 기대해봐도 되지 않나, 재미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자, 질문 드릴게요.
예.
알렉스 페레이라 선수 대 마고메드 안칼라에프 선수 누구 승 보십니까?
페레이라 승.
오, 웬일로 둘이?
아니, 나는 분석, 분석을 맡았다니까.
아, 분석을 마쳤다고?
어.
아니, 왜?
안칼라에프는 다리, 다리가 잘려서 이제 케이오 당한다.
아, 예, 카프 킥에 의해서.
어, 어. 그 얀, 얀이랑 경기를 보면은
근데 미안한데 안칼라에프 선수 사우스포인데?
빙글빙글 그 circling 하면서 이제 안다고.
아니, 사우스포라고. 사우스포의 다리를 어떻게 자르는데 카프 킥으로.
아, 그 얀이랑 할 때 발 잘린 거 못 봤나?
아, 이래서 내가 격투기 모르는 애들이랑 얘기하기가 싫다니까.
그래도 니는
사우스포 카프 킥으로 발을 자르는 게임이 어디 있는데. 잘 없지.
아니 그 왼발 이거 볼카가 차는 거 있지?
그래, 알지? 투 모션 왼발.
어, 그걸로 그걸로만으로도 발이 잘려 걔는.
뭐 일단은 뭐 알겠습니다. 예.
니는 어떻게 승부하는데?
그거는 나중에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하실래요? 일단 알겠습니다. 예. 예, 소중한 그, 그 의견 잘 들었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 하, 나 calf kick, calf kick에 의한 어떤 그런 카프 킥을 하긴 하겠지만 카프 킥의 데미지에 의해서 그 양 칼레프가 질 것 같진 않아. 저 의견입니다. 예. UFC 삼백십삼 페레이라 선수랑 안칼레프 선수의 이제 메인 이벤트가 있는 경기인데요. 어떻게 될 것 같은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또 제가 그걸 보고 한번 제가 생각이 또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UFC 삼백십삼 프리뷰는 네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